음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대표입니다. 오늘은 저렴한 수입 삼겹살로 달콤 짭짜름하면서 매콤한 돼지고기 조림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쉽고 간단하지만 식사 겸 술안주로 꽤 괜찮은 요리입니다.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잘 배워두셨다가 집에서 혼술 땡길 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재료도 간단합니다. 오늘 준비한 고기는 수입산 삼겹살입니다. 국내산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저렴하죠. 뭐 가격이 저렴하다고 맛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. 양은 한 이백 그램에서 사백 그램 정도로 여러분 편한 대로 준비하시면 되고요. 냉동고기도 괜찮아요. 요리하기 전에 녹여놓기만 하면 되니까. 양파 반 개, 생강 한 조각, 대파 줄기 부분으로 하나, 청양고추 한 개, 느타리버섯 조금 준비했는데요. 버섯은 여러분 기호에 따라서 준비하시면 됩니다. 팽이버섯도 괜찮고 새송이도 괜찮고 없으면 안 넣어도 괜찮아요. 진간장, 미림이나 미향, 설탕, 후추 있으면 됩니다. 요리 시작하겠습니다. 재료 손질부터 할게요. 돼지고기 먼저. 삼겹살 속에 물렁뼈가 단단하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오늘 만들 건 덮밥인데 물렁뼈가 너무 강하게 씹히면 식감이 안 좋아지니까 빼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빨 튼튼하신 분들은 다 그냥 씹어 드시면 되는데 저처럼 임플란트 한 사람들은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. 써는 방식 같은 건 없습니다. 여러분 편한 대로 하시면 되는데 고기가 큼직하니 두껍게 씹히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 좀 큼직큼직하게 썰면 되고요. 밥하고 비벼 먹기 좋게 좀 잘게 썰은 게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잘게 썰으시면 됩니다. 고기 사이즈에 따라서 익히는 시간이 많이 달라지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여러분 편한 대로 하세요. 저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썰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일 센티미터가 넘어가는데 사실 이 정도 고기 양이면 덮밥 만들어서 혼자 먹기엔 좀 많죠. 둘이 먹기에는 부족하고 혼자 먹기에는 조금 많은, 그게 일 인분입니다. 육류 같은 거 썰은 다음에는 도마 빨리빨리 닦으셔야 돼요. 양파 반 개에서 삼분의 일 정도는 얇게 썰어서 고명으로 빼놓고 나머지는 크게 썰어서 건더기로 쓰겠습니다. 이렇게 놔주시고 나머지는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옆에 놔주시고요. 대파도 큼직큼직하게 썰어줍니다. 나는 입이 너무 작아서 크게 썰면 안 돼라고 생각하시면 작게 썰으시면 돼요. 저는 크게 썰어야 됩니다. 머리가 크니까. 버섯도 먹기 좋게 잘 찢어서 한 귀퉁이 놔주시고요. 생강은 가늘게 채로 썰어주면 됩니다. 먼저 대충 얇게 썰어주시고 잘 모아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. 오늘 요리는 사실 일본식 조림 요리에 기본을 둔 거기 때문에 생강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. 근데 생강이 알갱이가 크게 입에 딱 씹히면 먹다 말고 좀 식감이 안 좋을 수도 있죠. 최대한 얇게 써는 게 좋습니다. 생강 향이 너무 싫으신 분은 조금만 사용하시고요. 오래 사는데 관심 많으신 분들은 생강 많이 드십시오. 잘 놔주시고요. 청양고추도 잘게 썰어서 한 귀퉁이에 잘 올려주시고요. 팬은 넓은 거보다는 좁고 깊은 팬이 요리하기 편합니다. 팬이 너무 넓으면 재료들이 양념에 충분히 잠기질 않기 때문에 조림은 빨리 완성되는 것 같은데 재료에 간이 안 배이니까 가급적이면 좁고 깊은 팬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. 불 켜시고 먼저 고기를 볶아주는데 삼겹살을 이용할 경우에는 기름이 충분히 나오니까 팬에 기름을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. 잘라놓은 돼지고기 다 넣어주시고요. 불이 너무 세면 고기가 좀 뻣뻣해지니까 화력은 중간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. 잘 저어주면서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우시면 돼요.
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익었다 싶으면 불 끄시고 여기에 찬물을 바로 부어서 두 번 정도 헹궈줍니다. 기름을 좀 뺀다 생각하시면 돼요. 찬물에 두 번 살짝 씻은 고기를 다시 올려놓고 나머지 재료들 넣었습니다. 생강채 넣어주시고요. 양파, 대파, 느타리버섯, 청양고추 썰어 놓은 건 지금 넣으시면 안 됩니다. 처음부터 넣고 끓여버리면 청양고추의 어떤 그 상큼한 매운맛이 다 없어져 버리니까 맨 마지막에 넣는 거예요. 육십 밀리리터짜리 계란컵 이용하겠습니다. 소주잔과 같은 양이죠. 이거 없으면 소주잔 쓰시면 됩니다. 설탕 하나. 단맛이 싫으신 분은 한 반 정도로 줄이셔도 괜찮습니다. 진간장 하나 들어갑니다. 미림이나 미향 절반만 넣습니다. 물 네 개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불 켜시고요. 양념이 섞이도록 살짝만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강한 불로 십오 분 정도 끓이면 조림이 완성됩니다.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화력마다 차이가 좀 있겠지만 평균 십오 분 정도 졸이면 될 겁니다. 이런 조림 요리를 할 때는 졸여지는 동안 웬만하면 다른 곳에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완성됐다 싶은 그 시점에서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금방 타버립니다. 딱 지키고 서 계시는 게 안전하죠. 자, 중간에 한번 살짝 뒤적거려 주시고요. 거품이 막 일어나고 있으니까 얘가 국물이 얼마큼 졸았는지 정확하게 보기가 어려울 때는 불에서 이렇게 내리면 됩니다. 그럼 거품이 금방 가라앉으면서 국물이 얼마큼 졸았는지 금방 확인이 되죠. 좀 더 졸여야겠습니다. 십오 분 정도 졸였습니다. 국물도 어느 정도 충분히 잘 졸아진 것 같네요. 자, 불 끄시고 조림은 완성된 다음에 바로 먹는 것보다 잠시 두는 게 맛이 더 좋습니다. 한참 열을 받으면서 끓고 있을 때보다 살짝 식으면서 온도가 살짝 내려갔을 때 그때가 더 맛이 좋아요. 또 남아있는 국물도 조금만 기다려도 국물이 살짝 되직해집니다. 마지막으로 아까 썰어놓은 청양고추를 다 넣어줍니다. 청양고추 특유의 어떤 프레시한 그런 매운맛을 제대로 살리려면은 끓이는 과정이 아닌 완성된 다음에 맨 마지막에 넣고 살짝 휘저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자, 적당한 그릇에 밥 넉넉하게 준비하시고요. 아까 양파 얇게 썰어 놓은 거를 밥 위에 올려줍니다. 밥을 잘 덮을 수 있도록 잘 펴주시고요. 이런 덮밥 종류는 확실히 생 양파가 좀 씹혀줘야 맛이 좋은 것 같아요. 조림을 확 부으면 안 됩니다. 조림 국물이 굉장히 짜기 때문에 밥 자체가 너무 짜질 수 있어요. 먼저 건더기를 건져서 밥 위에 예쁘게 담아주시고 수저를 이용해서 국물을 적당하게 담아줍니다. 남은 국물의 삼분의 일만 먼저 사용하시고 나머지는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. 먹다가 좀 싱거운 것 같아. 그러면 그때 국물도 첨가하면 되니까. 자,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후추 약간만 뿌려주겠습니다. 뭐 개인 기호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돼요. 빨간 고추 썰어서 살짝 올려주면 많이 예쁘죠. 돼지고기 조림덮밥 완성됐습니다. 어렵지 않죠? 뜨끈할 때 얼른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조용한 분위기에서 혼자 여유있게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도 간단하고 요리법도 쉬운 편에 비해서 모양도 향도 맛도 좋습니다. 자, 시간 나실 때 꼭 만들어 보세요. 김치랑 어울릴지 아니면은 뭐 요런 거랑 어울릴지 얘랑 어울릴지. 먼저 목을 정갈하게 하고, 역시 보리차는 거품이 나야 됩니다. 구독자님들의 건강을 위하여.
아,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일본식 덮밥이죠. 일본식 덮밥 종류는 이렇게 비벼서 먹으면 안 됩니다. 우리가 흔히 아는 회덮밥 그런 것만 비벼서 먹는 거고, 웬만한 덮밥은 조금씩 조금씩 무너뜨려 가면서 그렇게 먹어야 맛있죠. 숟가락을 조물조물 움직여서 밥 위에 고기가 잘 올라가도록 조합을 한 다음에 뚝 떠서, 음, 먹기 전에 생강향이 살살 올라오면서 식욕을 꽤 자극하는 편인데요. 입에 딱 넣으니까 처음엔 짭조름하고 금방 달달해집니다. 마지막에 청양고추의 매캐한 향이 살짝 지나가요. 음, 고추 좀 더 넣을걸. 이런 스타일의 덮밥이라면 도시락 메뉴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 술 더 떠서 어떤 반찬과 어울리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단무지 먼저. 평소에는 머리 큰 게 별로 안 좋은데 이럴 때는 아주 좋아요. 음, 어우, 식감이 끝내줍니다. 처음에 고기만 팬에 볶다가 기름이 좀 나왔을 때 그걸 찬물로 이제 헹궈내잖아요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과정 때문에 고기의 잡내라든가 과한 지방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제거가 되는 거죠. 훨씬 맛이 개운합니다. 자, 이번엔 락교를 올려서 두 개는 올려야겠지. 락교가 도망다니네. 음, 음. 어, 제 입맛에는 단무지보다 락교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밥 먼저 뜨고 위에 고기 올리고 대파 한쪽 올리고 양파도 좀 올리고 초생강 싹. 음, 초생강이 확실히 강합니다. 그 돼지고기 맛이라든가 대파 맛 이런 게 뭐 좀 많이 좀 죽어버리네요. 음, 얘는 초생강이나 먹으면 안 되겠네. 자, 이번엔 김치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한국 사람은 일단 밥 먹을 때는 김치가 있어야. 와, 역시 김치네. 역시 김치야. 아, 이 버섯의 식감이 끝내주네. 아, 좀 더 넣을걸. 그냥 버섯만 먹어볼까? 음, 어, 다음에는 버섯덮밥을 한번 해봐야겠네. 집에서 혼술이 땡길 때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괜찮은 요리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진짜 이거 안 먹을 거야?